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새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날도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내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또 그리하려고 말씀 앞에 섰사오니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하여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레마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일 절과 사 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늘 예수님과 동행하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하실 본문은 우리 에스겔서 우리 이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우리 오늘 또 짧으니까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개역 개정판으로 읽고 우리말 성경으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인자야, 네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해 되는 해 다섯째 달 십 일에 이스라엘의 장로들 몇 사람이 여호와께 묻기 위해 와서 내 앞에 앉았다. 그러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선포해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는데 묻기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네가 그들을 심판하겠느냐? 사람아, 네가 심판하겠느냐? 그렇다면 그들의 조상의 혐오스러운 일들을 그들에게 알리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을 선택했던 날 나는 야곱 족속의 자손들에게 내 손을 들어 맹세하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에게 나를 나타내 보였다. 내가 그들에게 내 손을 들고 맹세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집트 땅으로부터 내가 그들을 위해 찾아 마련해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땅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이끌어내겠다고 그날 내가 그들에게 내 손을 들고 맹세했다. 그러면서 내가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는 각, 각자 자기의 눈에 드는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던져버리고 이집트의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그러나 그들은 내게 반역했고 내게 귀 기울이려고 하지 않았다. 그들은 각자 자기의 눈에 드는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던져 버리지 않았고 이집트의 우상들을 버리지 않았다. 그리하여 내 진노를 그들에게 쏟아 부을 것이며 이집트 땅 가운데서 그들을 향해 내 분노를 발할 것이라고 내가 그들에게 말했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으로 인해 여러 이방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고 나옴으로써 그들에게 내 자신을 나타내 보였고 이스라엘이 이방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도록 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먼저 주의해 보도록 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오늘 일 절부터 보시면 일 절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우리 에스겔 앞에 나옴에 관해서 나오고 있죠. 일 절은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런 정황입니다. 이 단락은 사십사 절에 우리 확언공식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전체 단락의 도입부이며 오 절에서 사십사 절은 유다 포로들의 시각에서 먼 과거, 우리 오 절에서 이십육 절이고 또 가까운 과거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그리고 이제 현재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그 다음에 미래 삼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로 이어지는 시간의 흐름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일곱째 해 비씨 오백구십일 년인데요. 일곱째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께 묻기 위해 에스겔을 찾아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합니다. 그들은 당시 상황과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절과 삼 절, 묻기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에스겔을 인자야라고 부르신 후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하신 당신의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질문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겠다며 목숨을 걸고 맹세를 하십니다. 이는 십사 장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있기에 묻기를 용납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과 동일한 그런 반응입니다. 그들이 아직도 마음에 있는 우상과 죄악을 해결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사 절입니다. 조상의 가증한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리라고 명하십니다. 이는 우리 십사 장 십 절에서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라는 답변을 주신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반복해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은 에스겔을 그들에게 대한 판결에 동참시켜 증인으로 세우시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이 판결은 조상들이 저지른 가증한 일에 관한 그런 것들, 것입니다. 가증한 일은 온갖 형태의 우상숭배, 곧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애굽에서 시작된 배신의 역사를 말씀하시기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 오 절 말씀은 애굽에서의 언약 체결에 관해서 우리 말하고 있죠. 에스겔은 하나님과 야곱 집의 후예 간에 애굽에서 있었던 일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체결하셨음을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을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해 드시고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고 선언을 하시며 그들을 당신과의 언약 관계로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그들에게 당신을 알리셨습니다. 여기서 손을 들고는 맹세하는 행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절은 하나님의 약속에 관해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신 날에 맹세와 함께 두 가지를 약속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우리 신명기 사 장 이십 절, 또 열왕기상 팔 장 오십일 절, 그 다음에 예레미야 십일 장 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는 이 약속이 즉흥적인 것이 아니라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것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 백성에게 최고의 선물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칠 절 하나님의 명령이 나오고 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 관계로 이끄신 후에 언약 관계를 지키기 위해 그들이 행할 바를 그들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그들의 눈을 사로잡는 가증한 것들을 버리라는 명령입니다. 여기서 가증한 것들은 어, 우리 히브리어로 시쿠체라고 하는데요. 가증한 것들은 우상, 주술, 형상 등 조상과 연결된 온갖 형태의 우상 숭배를 바로 포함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기, 우리 이시라는데 각기라는 이 표현은 이 명령이 언약 백성 전체에게 예외 없이 적용이 되며 또 동시에 각 개인에게 책임이 있음을 강조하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둘째는 애굽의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의 근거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선언입니다. 이는 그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팔 절 말씀은 이스라엘의 반역과 하나님의 반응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께 반역을 범했습니다. 반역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반역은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났습니다. 첫째로 그들의 눈을 사로잡는 가증한 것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둘째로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모두 어기고 이를 정면으로 거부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진노와 분노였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당신의 진노와 분노를 쏟아붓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언약 관계가 요구하는 명령을 거부한 그들에게 보일 수밖에 없는 당연한 하나님의 반응이죠. 자, 우리 구 절 말씀 마지막 반전입니다. 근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위한 행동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선택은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이방 민족들의 눈앞에서 바로 당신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므로써 이방 민족들 앞에 당신을 드러내 보이셨기 때문에 당신의 이름을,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았다는 어, 설명을 덧붙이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신 우리 근본적인 이유는 그분이 이스라엘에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잘못은 그들에게 있었지만은 어, 만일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진노와 분노로 징벌하셔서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약속을 어, 하신 당신의 명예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이방들 앞에서 어, 더럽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시고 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 관계 요구사항을 전혀 지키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반역을 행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언약으로 이끄신 당신의 명예를 위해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애굽에서 일어난 사건은 이어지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유다 포로들은 이 사건을 들으면서 자신들의 모습을 떠올려야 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적용 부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과 속이 같아야지. <laughs> 예. 요즘에 이렇게 통닭집 앞에 지나가다 보면 겉바속촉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써요. 예, 자기 이제 브랜드 뭐 자랑한다는 하는 말인데 겉바속촉 뜻이 뭘까요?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다. 그러니까 아주 맛있다는 이 말이죠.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는 그런 말의 다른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어떤 과일이 겉으로는 매우 탐스럽고 윤기가 흐르지만 속으로는 썩어 있다면 어떨까요? 매우 불쾌하고 화가 아마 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가 바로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에스겔을 찾아와서 여호와께 묻고자 했습니다. 겉으로는 아주 신앙적인 행동이죠. 그러나 그들의 속마음은 여전히 우상에 찌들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참된 회개는 무엇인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일 절에서 에스겔을 찾아왔습니다. 그 자체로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요청은 단호히 삼 절에서 보면 거절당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찾았을 뿐 속으로는 우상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에게 듣고자 하는 것도 결국은 자기들이 원하는 답이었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줄 이유가 어, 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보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 장로들처럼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참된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를 들어서 이 장로들에게 말씀하죠. 사 절과 오 절이었습니다. 애굽 땅에서 그들을 택하시고 놀라운 기적을 보이시며 그들을 은혜로 이끌, 이끄셨습니다. 자격 없는 자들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지만 이스라엘은 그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은혜를 잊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괘씸한 행위죠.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늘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기억하며 항상 감사하는 신앙인, 신앙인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조상들에게 아름다운 땅을 주시며 조건으로 명하신 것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경건하게 살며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뿐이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 유일한 조건마저 듣지 않았고 끝까지 우상숭배를 고집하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조건 없이 주어지지만 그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발적인 응답과 거룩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 위해서라도 우리는 항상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은 마땅히 심판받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애굽 땅에서 이들에게 분노를 쏟고자 하셨습니다. 팔 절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지 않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 가운데 욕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구 절이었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죄악을 그냥 두시지 않지만 동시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인내하시고 자비를 베푸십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을 수도 있고 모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누리는 평안한 삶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 때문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자비하심에 감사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믿습니까? 이스라엘의 타락한 역사를 분명히 기억하시지만 그 기억은 심판을 위한 것이 아니라 회복과 자비를 베풀기 위한 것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꺼내신 하나님은 그 역사를 통해 백성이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배신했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회개할 타이밍이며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오래 참고 기다리셨는지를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은혜가 됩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억하면서 또 기다려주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빨리빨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자복하고 통회하고 자, 회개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바로 회복시키는 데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회복만 되면 그 다음 다 괜찮은 것입니다. 하나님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또 축복도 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아버지 말씀을 묵상하며 깨닫게 하시고 또 주의 음성을 각자가 들은 줄로 믿습니다. 회개를 촉구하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정말 새로워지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함으로 회복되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그렇게만 하면 언제든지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또 새롭게 하셔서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또 하겠습니다. 샬롬.